서정희, 암 투병 함께해준 육 세 연하 남친 고마워. 마침표 지금이 내 인생의 봄. 방송인 서정희가 화보를 통해 남자친구를 향한 애정을 뽐냈다. 서정희가 이천이십사 에스에스 화보를 통해 때론 어린아이처럼, 때로는 소녀처럼 다양한 매력을 아낌없이 발산했다. 화보 진행 후 인터뷰에서 서정희는 촬영 장소를 집으로 정한 이유에 대해 나의 모든 걸 담아내고 싶었다며 집은 거짓말을 안 한다. 집에 들어가면 그 사람의 실체가 드러난다. 나는 늘 그렇게 생각했다. 집은 나의 얼굴이고 인생이다. 그것들이 화보에 담겨지길 바랐다고 밝혔다. 이어 육십일 세라는 나이가 믿기지 않은 미모와 육 세 연하의 건축사인 남자친구의 로맨스에 대해 화보, 사진을 찍으며 어렸을 때를 계속 상상했다. 아이들을 상상했고 인형놀이 하던 또 다른 아기의 정의를 재현하고 싶었다. 나이에 연연하지 않고 동심을 잃지 않는다면 우리는 계속 좋은 사진을 남길 수 있다며 남자친구와의 열애 소식에 많은 분들이 축하해 주었다. 다 행복을 누릴 자격이 있다고 말해주셨다. 중요한 건 남자친구가 가장 힘든 유방암 투병을 함께 해준 것이라고 털어놨다. 또한 서정희는 나중은 나에게 없는 단어다. 마음을 먹으면 바로 즉각 행동한다며 예순 하나가 적지 않은 나이이지만 나는 아직도 하고 싶은 일이 많다. 오늘도 식탁에 도면을 꺼내놓고 집짓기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동면으로 잠자던 삼십이 년을 보내고 있다고 열정을 드러냈다.